안녕하세요. 타파줌마 너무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타파줌마가 지금 뭐하고 있었나, 왜 이렇게 유튜브를 찍지 않고 있나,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유튜브를 찍지 않나, 이렇게 전화를 <laughs> 주셨던 고객님도 계십니다. 저는 그 남양주 별내에, 별내 신도시에 매장을 상당히 크게 지금 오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픈 준비를 하느라고 여러분들, 어, 얼굴을 이렇게 못 내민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달 삼월 달 첫 번째 제품은 얼티밋 실리콘 백이에요. 어, 플래티늄 실리콘으로 그 만들어져 있고요. 플래티늄 실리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유아용품을 만드는 실리콘이다, 또는 의료기기를 만드는 실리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이 실리콘 백 같은 경우는, 어, 마이너스 이십오 도, 그 다음에 내열 이백이십 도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러면, 어, 냉동에서부터 조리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. 냉동되고요, 냉장되고요, 전자레인지 되고요, 오븐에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, 어, 닭가슴살을 조금 조리를 해서 좀 다이어트를 먹고 싶은데 냉동에 얼렸다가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방울토마토 살짝 넣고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살짝만 돌려서 드실 수 있는, 보관에서부터 조리, 이동까지 가능한 얼티밋 실리콘 백입니다. 그럼 제가 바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자, 지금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제품이에요. 어, 가장 사랑하는 제품 특대형. 특대형인데 이 지금 안에 제가 요술처럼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꺼내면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제품. 자, 소형이에요. 소형. 짜자잔. 자, 일 리터. 용량은 일 리터입니다. 일 리터. 자, 어, 제가 이제 색감을 얘기를 하자면, 어, 예전에 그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일반 물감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물감이 있었어요? 네, 포스터 물감이 있었죠. 포스터 물감은 어, 뭔지 모르게, 어, 원색에 가깝고 굉장히 색감이 또렷하고 예쁘잖아요. 포스터 물감 컬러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 자, 소형을 두 개를 사시게 되면 요번에 하나를 드립니다. 하나를 드리는 거예요. 자, 오백사십 밀리리터 너무너무 사랑, 사랑스러운 컬러. 저는 지금 오백사십 밀리리터 같은 경우는, 어, 제가 하나를 또 쓰고 저희 아이를 하나 줬는데 저는 파우치로 써요. 너무 예쁜 거예요. 일단 고리가 있어가지고 가방에 달고 다니셔도 되고, 또 뭐가 있을까요? 등산하실 때, 캠핑 가실 때, 차박하실 때, 뭐 또 그 뭐 둘레길 걸으실 때 이런 데다가 뭐 과일 같은 거 간단히 여러분들 넣어서, 어, 드셔도 되고, 또 이게 또 뭐가 있을까요? 얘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 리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일 리터도 두 개를 사시게 되면 하나를 드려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정말 이게 요술백이에요. 기가 막히죠? 자, 대형 일 점 팔 리터. 일 점 팔 리터 같은 경우는 하나에 사실은 오만 원짜리예요. 하나를 사시게 되면 하나를 드립니다. 하나 사시면 하나 드려요. 네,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대형.
그 다음에 세 개, 세 개, 두 개를 사시게 되면 이 특대형을 하나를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. 이 점 구 리터. 저는 아까 그 설명을 잠깐 했는데, 어, 파우치를 쓰고 싶어요. 처음에 딱 보는 순간에 너무 예쁜 거예요. 굿땡, 뭐 샷땡, 루땡 그런 그 파우치백보다 너무너무 깔끔하고 세련되고 올 여름에는 이런 파우치 하나 정도 여러분들 센스 있게 들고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총 금액이 삼십사만 오천 원이에요. 삼십사만 오천 원인데 여러분 멤버가 하니까 십육만 이천 원. 너무 깜짝 놀라서 십육만 이천 원이면 몇 개가 가냐면, 어, 세 개, 두 개, 아, 세 개, 세 개, 두 개, 하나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저희가, 어, 별내점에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드리는 찬스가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 낱개로도 세일이 가능합니다. 너무너무 좋으시죠? 아, 그거 너무, 너무 많아. 나 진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까지 뭐 미리 썼던 것도 있고 그런데 뭐 어떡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도 구입이 가능합니다. 자, 세 개, 세 개, 두 개, 하나 이렇게 해서 삼십사만 오천 원인데 십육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품 에코보틀 삼백십 밀리리터. 어, 타파웨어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컬러, 자, 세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삼백십 밀리리터 같은 경우는 자주 나오질 않아서 정말 희귀 제품이에요. 어, 어, 삼백십 밀리리터는 좋은 게 뭐냐면 일단, 어, 작은 아이들도, 손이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손에 딱 쥘 수 있는 이런 굉장히 좋은 그립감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열고 닫고가 상당히 편리합니다. 요 꼬다리가 뭘까요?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꼬다리는 그냥 이렇게 괜히 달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무리 세게 잠그고 어, 아무리 세게 이렇게 닫아놔도 저희 그 아이도, 아주 어린 아이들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엄지손으로 톡 하면 열리는 거예요. 굉장히 손쉽게 열고 닫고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자, 지금 앞으로는 수분도 많이 섭취를 해야 되지만 또 뭐가 있냐면, 어, 여러분들 이제 조금 날씨가 좀 풀리고 꽃 구경도 가셔야 되고 뭐 조깅, 둘레길, 여행 또 뭐 많이 하시잖아요. 운동 같은 거. 자, 요런 사이즈 삼백십 밀리리터 하나 정도씩은 꼭 필수고요. 하나에 만 이천 원짜리예요. 지금 삼만 육천 원인데 이십에 십 퍼센트 하니까 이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여러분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품이 뭐가 있냐면 프레시 세이버. 프레시 세이버는 과일부터 야채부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제품이에요. 그런데 이 점 이 리터, 어, 지금 요, 어, 삼월 달에는 이 청록 컬러가 상당히 메인 컬러 같아요. 너무 예쁜 컬러로 나왔습니다. 이 점 이 리터 두 개를 사시게 되면 어, 일 점 삼 리터 핑크 두 개를 얹어 드리는데 여러분들 취향대로 쓰세요. 이런 거는 취향대로 그냥 냉장고 옆쪽으로 이렇게 딱 길게 딱 서랍처럼 딱 그, 어, 내팽개쳐 두시고 요렇게 앞부분 요렇게 꼬다리를 보시게 되면 서랍을 여는 것처럼 요렇게 꼬다리가 상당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탭도 상당히 길고요. 어, 지금 어, 이 점 이 리터가 원래는 칠만 천 원이에요. 그런데 십에 십 퍼센트 하니까 오만 칠천오백십 원에 육만 원짜리 일 점 삼 리터 두 개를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얼마? 오만 칠천오백십 원에 전체 네 개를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. 여름철에 꼭 필수입니다. 야채, 과일 많이 드시기 때문에 요거 꼭 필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옆쪽에 있는 건 싱싱블록이에요. 여러분들 네모네모 상당히 좋아하셨잖아요. 지금 요 컬러야말로 얘네들이 짝꿍이에요. 정말 냉장고에 얘는 차곡차곡 넣어두시고요. 지금 어, 프레시세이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옆쪽에 냉장고 옆쪽에 딱 짜투리 짱 박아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이 얼티밋 실리콘백 같은 경우는 뭐 생선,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? 육류, 뭐 과일 다 두루두루 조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냉동실 옆쪽에 착착착착 그냥 막 던져놓고 집어 던지, 던지고, 그 다음에 그냥 하나씩 딱딱 꺼내서 조리가 가능하고, 어디 여러분이 이동하실 때도 막바로 꺼내서 이동을 하셔도 좋은 제품입니다. 그러면 어, 지금 이 싱싱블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이즈가 뭐 세 개 사면 하나를 드리고요, 두 개 사면 하나 드리고, 하나 사면 하나 드리는 지금 찬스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싱싱블록은 가격이 궁금하시고 어, 구성이 궁금하시면 타파줌마한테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아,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